그런데 심각한 기상 악화로 더 이상 촬영 진행이 불가능한 상황.
잠깐 중단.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장비 철수할게요. 사상 초유의 중단 사태, 최악의 우천 상황으로 중단된 미스맥심 콘테스트. 과연 그녀들의 운명은? 회의 결과 기존의 촬영을 마친 박근나, 지선, 백주연은 옮긴 장소에서 5분간 추가 촬영을 하고 나머지 참가자는 그대로 20분간 촬영을 진행하기로 한다.
솔직히 장소는 크게 구애받지 않은 것 같고 그냥 다 자기가 하기 나름인 것 같다 생각해요. 네. 그래도 많이 힘들었지만 힘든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촬영 시작할게요. 5분입니다. 시작!
솔직히 저는 장소 그냥 불문하고 제가 잘해서 예쁘게 찍으면 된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크게 상관없었어요.
끝났습니다.
오늘 되게 기쁜 마음으로 왔는데 비가 많이 내리다가 태풍도 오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잘 끝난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저는 비 맞고 찍었던 사진은 약간 물에 젖은 약간 생지 같은 느낌이어서 별로였고 5분 추가 시간 줘서 찍었을 때 여성스러운 분위기? 뭔가 측면으로 찍었던 그런 구도? 그게 예뻤던 것 같아요. 위협적인 사람? 위협적인 태풍이 위협적인 <laughs> 오, 했어.
여기는 포토 스팟이 여기랑 어디예요?
시작!
오늘 일단 너무 피곤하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숙제 하나 끝낸 것 같아서 기분은 홀가분하고 좋아요. 제가 잠을 이틀 동안 정말 못 잤거든요. 눈도 많이 붓고 다크서클도 많이 내려오고 피부도 안 좋아지고 제 스스로가 컨디션이 안 좋은 걸 제가 아니까 자신감 있게 포즈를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더 안 봐도 돼요. 살짝 밑에 내려. 마지막 컷. 자, 거기서
아까 촬영하기 전에 인터뷰할 때는 자신이 있다 이렇게 했는데 촬영하고 나니까 완전 기가 죽은 거죠. 다시 장소를 옮기고 나서 그래도 좀 나아졌던 것 같아요. 오늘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컷은 썬베드에서 무릎 대고 꿇어 앉아서 뒤쪽 바라보고 있는 사진이에요. 제가 앞태보다는 옆태, 뒤태가 이쁘다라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select한 것도 거의 뒤태, 옆태 막 이런 사진들이에요. 네. 사이즈 맞는 란제리가 다 안 예쁜 란제리여가지고 아마 올라가게 된다면 해외 직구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까 거기 일단 찍어보려고요.
준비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촬영 장소까지 이동을 하면서 두 차례에 걸쳐서 촬영을 했는데 코랄 그런 핑크 톤에는 좀 자연광이 좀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쨍한 거를 그래도 화면에 좀 담고 싶었는데 젖으면은 이제 톤이 다운되잖아요. 아쉬운 느낌. 그래도 표정이 1, 2라운드 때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전에 있던 장소에서 촬영을 했던 결과물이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야외에서 찍은 거 좀 웃고 있는 거? 수면 좀 올라오는 거 컷도 잘 나왔고 물 미역된 상태에서 살짝 웃는 모습이 있어요. 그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 박소현이고 2라운드를 6위로 통과하였습니다.
2라운드 6위 대학원생 박소현. 1라운드 5위, 2라운드 6위로 꾸준히 상위권에 랭크하는 재색 겸비의 아이콘 박소현. 과연 그녀는 이번 비키니 라운드에서 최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인가?
1라운드 때는 순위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2라운드 되니까 약간 좀 아쉽고 더 욕심도 나고 하더라고요. 프로필 사진이 실물을 못한 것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고 싶네요. 네. 귀엽기도 하고 섹시하기도 한 그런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날씨 실화예요? 저 수영하고 싶었는데. 아, 저 춤 배운 거 옛날에 보여드릴게요.
엉망이네요. 죄송합니다. 셀피, 유지, 레이첼. 너무 이상하게
저 꺼지시면 안 돼. 나도
아, 그래? 어떻게 하는 거지? 정말 이렇게 하는 거 맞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마.
더 이상해.
방해해도 괜찮으세요?
어떡해요, 그러면. 그치. 아, 약간 지금 먼산 보고 있어.
없지 뭐.
원래는 제가 미국미국한 <laughs> 구멍 뚫린 멋진 비키니를 소화하고 싶었는데 그게 너무 얇고 하얘서 비쳐서 못 입고 원래 제가 좋아하는 비키니를 입었거든요. 오늘 다른 모델분이랑 스태프분들이 예쁘다고 해주셔서 네, 싱가포르에서 샀습니다. <laughs>
근데 긴장됐었는데. 비 맞아보고 싶었는데 사실 근데 오니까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따뜻해서 좋아요. 다들 너무 피곤하신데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니까 제가 파이팅 넘치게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왜 안 끝나요?
20분 맞추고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시작.
비키니가 되니까 이제 좀 맥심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막상 입으니까 조금 부끄러워요. <laughs> 염색했어요. 제가 화려한 것도 잘 어울리는데 지금까지 좀 수수하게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머리 염색하고 약간 고데기도 좀 하고 했어요.
예, 그렇죠. 예, 잘한다. 예쁘다. 오케이, 하나, 둘. 예. 잘하네요. 예.
원래는 사진 예쁜 거 얻어가는 게 제일 그거였는데 기회? 여러 기회? 연락 오고 모델 그런 거 일 생기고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뭐 에이전시나 아니면 웹화보나 이런 쪽에서 연락이 계속 오긴 하더라고요. 팔로워분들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많이 생각하고 나온 거라서 후회는 딱히 없어요. 비 와가지고 다들 좀 다운이 돼 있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재미있게 촬영하고 싶어요. 좋은 에너지로 끝내고 싶은 바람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힙라인. 조금만 더 볼게요. 힙라인. 힙. 예. 좋아요. 이뻐요.
이제 그만할까요?
네. 네, 수고하셨어요.
참 길고도 먼 여정이었습니다. <laughs> 사실 2라운드 때까지는 어떻게든 뭐 될 대로 되라 즐기자였는데 뭔가 3라운드 되니까 다 상위권들이잖아요. 그래서 긴장감이 더 있었고 추워서 더 긴장이 <laughs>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도 자연광에서 진짜 보슬비 맞으면서 약간 머리가 살짝 젖은 그런 느낌도 한번 찍어보고 싶었는데 갑자기 비가 거세져가지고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여기가 따뜻해서 그건 더 좋았어요. 딱히 생각이 안 나요. 잘 못했나 봐요. <laughs> 근데 예쁘다고 해주시는데 뭔가 제가 머리를 묶고 찍었더니 이제 풀르고 가리고 찍을 때보다 면적이 넓게 나와가지고 엄청 마음에 드는 컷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풀르고 찍어보려고요. 오늘 다들 1, 2라운드 때보다 예쁘다고 해주셔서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제 겸손해지고 있어요. <laughs>
괜찮으세요?
저 어제 가위 눌렸어요. 2시간 동안. 잠시만요. 오늘 컨디션 왜 이렇게 안 좋지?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저는 2라운드에서 메이드를 했던 이가은입니다. 그리고 2라운드는 최종 12위로 통과를 했습니다.
2라운드 12위 대학생 이가은. 1라운드 12위, 2라운드도 12위로 마감한 대학생 이가은. 과연 그녀는 비키니 라운드를 통해 중위권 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실은 제가 2라운드 때까지만 해도 자신이 있었는데 다른 분들이 워낙 쟁쟁했고 그분들이 저보다 더 준비를 많이 했던 게 눈에 보였어요. 최대한 저만의 모습을 근데 죄송한데 질문 말하다가 <laughs> 질문을 까먹었어요. 많은 남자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여자가 비키니를 입었을 때 가장 예뻐 보이는 부분이 어딘지. 제 뇌리에 깊게 박혔던 멘트가 뭐였냐면 여자들은 윗가슴을 노출을 많이 한다. 하지만 너는 가슴 자체가 있으니까 밑가슴을 노출해라 라는 조언을 들어서 해외 직구로 밑가슴이 트여있는 비키니를 총 3개를 구입을 했는데 진짜 일어나기가 죽기보다 싫었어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 아침에. 원래 5시 자거든요? 근데 5시 일어나라니까 미칠 뻔했어. 근데 저 오늘 가위 눌려서 뭔가 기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액땜한 것 같아서. 지금 근데 다행히 비 좀 그쳐가고 있어가지고 조금 햇빛도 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의상은 트로피칼 컨셉이에요. 제가 저번 컨셉이랑 저저번 컨셉에서는 어린아이가 섹시해 보이려고만 싶어하는 그런 컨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가진 톡톡 튀는 이런 매력을 많이 발산하려고 여름여름한 트로피칼 수영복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아까 낮에는 되게 우울했었는데 지금 오히려 되게 컨디션 좋아요. 기운을 되찾은 것 같아요. 비는 인공적으로 만들면 제가 찹찹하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있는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이 시계로 20분 동안 진행할 거고요. 20분이 지나서 종소리 울리면 바로 중단을 할 겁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되게 영광이고 기적 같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올라올 수 없었을지도 모르는 12위인데 이렇게 통과를 해서 그래도 올라온 거 보면 그래도 신이 남은 기회를 주고 있지 않나 희망을 걸어보고 있습니다. 이번 컨셉이 비키니잖아요. 그래서 수영장 야간 개장을 할 때 수영복을 미리 입어보고 사진을 찍어보고 친구랑 같이 이게 어떤 포즈가 제일 잘 나올까 연습을 미리 해본 상황이라서 오늘은 그나마 자연스럽게 포즈가 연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이쁘다. 포즈 잘하네요. 오케이.
학교에서도 과 자체가 되게 학술적인 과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이 마냥 저를 긍정적으로만 봐주지 않는 시각들이 되게 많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여성만이 가질 수 있는 여성적인 매력을 제가 이 무대에서 뽐을 내는 건데 제가 속해 있는 사회적인 집단에서 인정받기가 쉽지 않았죠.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이제 그 친구들의 인식을 제가 바꿔보려는 계기도 이번에 됐으니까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미맥콘으로 유명해져서 광고가 들어온다거나 협찬이 들어온다거나 하는 걸 제가 노려서 미맥콘에 나오게 된 건 아니에요, 실은. 그냥 저는 제가 남들에게 얼마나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 너무 답답하게 가둬왔던 저의 끼 같은 거를 긍정적인 방법으로 표출하고 싶어서 나온 거라서 저의 최종적인 목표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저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는 거, 그리고 그 관심을 통해 저를 인정해주는 거.
표정 그만할게요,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칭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저번에 찍어보셨던 분들이 저 되게 어색하다고, 안 해본 티 난다고 되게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거든요. 의외로 칭찬 되게 많이 해주시는 거 내심 또 기분은 좋고 그래서 잘했습니다. 결과는 이제 또 운에 맡겨야죠. 저는 최선을 다했으니까 후회는 없어요. 오늘 되게 사건 사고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왠지 제가 어젯밤에 가위 눌린 게 액땜을 한 것 같아서 결과물이 너무 만족스럽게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운이 좋다면 진출할 것 같은데 이번에 최초로 마음에 드는 화보 촬영이라서 자신감을 걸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많아서 select하기 어려웠던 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제가 선베드에 누워서 찍은 컷 정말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버블이 나올 수 있는 풀장에서 제가 한껏 모아서 찍은 컷? 그거 두 가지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